그 이 점 오 일에 하나씩 만든다. 이 정도면은 만들겠네. 이 점 오 일당 영변 하나 떨어지겠네. 자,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사 일, 삼 일차 찍는 건데, 시간으로 따지면은 이제 여섯 시간 십 분 했었고, 괜히 시작해가지고 시작을 해버려서 끝은 봐야겠고, 아 진짜 이거를 왜 시작을 했을까. 졸라 자동적으로 자꾸 징징거리게 되네. 내가 이걸 왜 했지? 아, 나 진짜 씨부랬고 이거. 아, 그래도 결과가 좋던 나쁘던 일단 오십칠 렙 찍고 실험을 들어가는 순간은 보람이 있겠지. 그거 하나 바라보고 참고 가는 중. 그러니까 손 너무 이렇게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거지. 영웅성의의 가치가 과금노 입장에서 그런 노력 대비 영변 하나는 사실은 의미 없는 것 같아.
One day later.
아, 이제 끝났네. 자, 일단은 메인캐만 밀었을 때, 여러분들 메인캐만 밀었을 때 오십사 점 삼공, 오십사 점 삼공 퍼센트가 나오고요. 이제 한번 가볼까요? 예. 자, 어비스 갑니다. 자, 일단은 제일 처음에 오십구 구역 여기 한번 가보죠. 여기서부터 해서 이제 경험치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서 그냥 여기 좀 시간 효율 안 나오는 데인데 여서 합시다. 여기는 경험치를 잘 못 먹는 것 같노 이거. 약간 몸 많은 데서 하면은 이거보다 한 두 배는 더 나올 것 같은데. 일단 오 분에 한 이천팔백만 정도 먹는데, 오 분에 이천팔백만이면 오 분에 나 일 퍼센트 정도 오른 거 아니야? 방금 오 분 사냥했거든 여기서. 오십칠 렙에 오 분에 한 일 퍼센트 오른 거 아닌가? 나 잠깐만 일단 육십삼 렙 되는지 한번 보고 올게. 그럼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 한번 일단은 삑은 안 나니까 삑 안 나는 거 확인하고 절전. 음, 여기가 더 빠른 것 같은데? 육십삼 렙 어비스까지 사냥이 되는데 여기가 더 빠른 거 아니야? 아까는 오 분에 이천팔백만이었는데 거의 일 분에 천만인데 여기는. 야, 이 정도면은 일단 시너림이나 더 효율 좋은 사냥터는 찾겠지만서도 진짜 이거 메인캐만 다 밀었다 생각하면은 하루 하면은 육십 찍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
약간 부정적이었다가 이거 메인캠만 밀면은 할만하겠다는 약간 <laughs> 약간 긍정으로 살짝 바뀌는 듯한 <laughs> 그런 느낌도 지금 약간 되는 것 같은데.
A few minutes later.
자, 이제 보면 한 일단 오 분 기준으로 대충 이제 한 사천칠백만, 사천칠백팔십만 정도 일단 먹는데 십 분에 일 퍼센트 올라가겠다. 일 분당 영 점 일. 진짜 그 사람 말은 맞았네. 맞지? 예전에 내가 이게 씨발 사람들이 말이 안 된다고 했었거든. 근데 나도 말이 안 될 줄 알았어. 그 이 점 오 일에 하나씩 만든다. 이 정도면은 만들겠네. 이 점 오 일당 영변 하나 떨어지겠네. 이 정도면은 된다고 봐도 무방하겠다. 자, 그래도 보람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하실 분들은 하세요. 저 정도 스펙 되는 사람인데 당장에 이제 뭐 과금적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좀 안 하고 싶고, 아니면은 뭐 이번 달은 아끼고 싶고 하셨는데 캐릭 스펙업은 해야 되고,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은 할만할라나? 그런 분들은. 예, 아, 힘들었습니다, 여러분들. 사 일간에 걸친 리세 결과였습니다. 어. 아, 따 됐다 돼 진짜. 씨발 존나 됐다. 잠깐만, 액세서리가.